안녕하세요. 어, 일로부터 진정한 은퇴의 기회까지 선물하는 뉴스킨 사업가 기윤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뉴스킨의 알로에 인핸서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해요. 피부 건조하시죠? 건조하신 분들은 정말 도가 지나쳐서 미축 팔짝 뛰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랬던 경험이 있어서 온갖 좋은 걸 다 두껍게 발라도 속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지고 찢어지는 거를 느끼시는 분이 아마 계실 거예요. 그게 해결이 안 되시는 분은 제가 어, 요거를 꼭 추천드려요. 자, 피부가 왜 이렇게 잡아 당겨지는 원리가 왜 오는가를 가만히 잠깐 생각해 보세요. 이건 어떤 거랑 똑같냐면 길 가다가 막 목마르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목이 막 타는 거예요. 그러면 물을 사 마시나요? 기름을 사 마시나요? 어, <laughs> 이런 왜 바보 같은 질문을 하냐면 당연히 물을 마시죠. 그러면 피부가 이렇게 당겨지고 속에서 아우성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되냐면 목말라, 물 줘, 나 지금 수분이 필요해. 이거랑 똑같은 이야기인데 우리는 유분이 많이 들어있는 뭐 설화땡이나 뭐 이렇게 유분 많은 걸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진짜 갈급하는 물을 주지 않고 어, 유분으로 덮어버리기 때문에 얼굴이 넙대대해지고 커지는 거거든요. 그런 원리라서. 그런데 이 알로에 인핸서가 이게 알로에 제품이 뉴스킨 거 말고도 시중에 뭐 알로에 제품이 엄청 많잖아요. 뭐 덕용으로 이땀시만한 막 큰 통에 어, 만 원짜리 뭐 알로에도 있고. 그런데 왜 꼭 뉴스킨 알로에를 써야 되는지 그 차이점에 대해 제가 설명드리자면, 알로에 인핸서에는 우리가 피부에 가장 필요한 엔에이피씨에이, 그 다음 히알루론산, 그 다음 알로에 베라 성분이 들어있어요. 자, 알로에가 그냥 다 알로에가 아니라요. 타사에서 그냥 보통 쓰시는 알로에 같은 경우는 알로에가 좋다는 건 알아. 그 몸을 전부 다 갈아서 알로에를 만드는 제품도 있고요. 알로에 진짜 좋은 성분은 뭐냐면요. 껍데기를 벗겨서 반으로 딱 갈랐을 때 그 안에 있는 그 뭉글뭉글한 살이 아니라 그 안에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어요. 그게 알로에 베라 성분이거든요. 그 알로에 베라가 피부에 닿았을 때 피부에 수분감을 확 줘서 들어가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알로에 성질 또 하나가 얘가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벌리는 즉시 그 고유의 수분 그 기능을 전부 다 잃거든요. 그래서 인핸서라는 이름을 가진 이유는 어, 급속 냉동기계 이름이에요. 그래서 알로에를 채취해서, 알로에 베라를 채취해서 그 안에 급속 냉동해서 고유의 성분을 잃지 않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에 발랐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바로 촉촉해지는데 어, 피부가 주저앉은 피부가 도독하게 올라온 것 같아, 이런 느낌도 있고요. 알로에가 어떤 사람한테 또 좋냐면 이렇게 막 상처가 난 사람, 그 다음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잠깐 못 튀었어. 그럼 발, 발라놓으면은 정말 감쪽같이 그 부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건조한 피부에는요, 건조한 피부에는요, 얘만한 게 없어요. 제가 완전히 알로에 이 매니아거든요. 막 낮에 나가서 막 너무 지친 피부야. 그럼 이렇게 딱 얹으면 벌써 피부가 쫙 생기게 살아나는 건포도에 물을 준 것 같은 효과라고 하시면 여러분이 이해가 좀 빠르시려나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뉴스킨 제품을 꼭 선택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제가 뻑이 간 이유.
뉴스킨은요, 화장품에 뭐 해로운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요즘 너무 많이 아시죠? 어, 남의 타사 물건을 막 안 좋다고 비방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제품들이 다 그렇게 만들어진다고 해요. 왜냐 그런 성분이 조금 들어가야 더 시너지를 발휘하고 피부에 올라갔을 때 막 그냥 반짝거리는 효과도 있고 막 이래서 어, 게르게 넣는 거예요. 근데 뉴스킨은 어, 사람 먼저 생각하는 기업. 뉴스킨 회사 철학은 좋은 것만 넣고 나쁜 것은 넣지 않는다라는 철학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는 감히 전체 화장품 중에서 약산성 제품을 고르셔야 되고 자연 보습이 되는 제품, 그 다음에 안전한 제품을 고르시는 화장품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충족되는 회사의 어, 어, 화장품을 유통하고 있는 회사고요. 특히나 먹어도 되는 화장품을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건조하시다고 하면 알로에베라 어, 이걸 꼭 그 인핸서를 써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건조한 피부가 정말 해결되고 싶어 그러면은 저한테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한 상담을 무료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